안녕하세요, 짤토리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번 남자 출연자에 이어서 여자 출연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출연자들은 전반적으로 외적으로는 남자 출연자들보다는 훨씬 더 좀 괜찮지 않았나, 어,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이 차이가 눈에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이쁘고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나이가 보여주는 그 외모, 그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다. 세월의 화살은 누구도 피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번 기수는 꼭 누나라서가 아니고 성격 자체가 굉장히 어그레시브하고 저돌적이고 뭔가 나서기 좋아하고 이끌어가는 거 좋아하고 그런 성향들을 상당 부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서 남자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좀 끌려가고 싶어 하고 누군가가 나를 리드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성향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상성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남자 출연자들은 나이만 어리다. 물론 자기소개를 해봐야 직업이니 이런 개인 신상 정보들이 나오기는 할 텐데, 그걸 떠나서 첫인상에서 보여지는 그런 느낌들, 어, 그런 것들은 남자 출연자들보다는 여자들이 좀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영숙, 이게 첫 등장 때는 뽀샵 처리를 좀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있고, 그래서 첫날 등장할 때 모습하고 그 이후의 모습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느낌도 다르고 뭔가 얼굴에서 느껴지는 질감 자체가 좀 다르고, 어쨌든 옷은 굉장히 깔끔하게 굉장히 여자 여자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죠. 이 얼굴이 살짝 좀, 좀 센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나이도 좀 보이는 것 같죠. 그리고 뭐 경수진을 닮았다고 하는데 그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경수진을 닮았다라는 것 자체가 별로 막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전 지복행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렇게 썩 좋은 느낌만은 아니다. 일단 직업은 연구 전담 교수라고 해요. 그 십칠 기 영숙, 그 영숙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그러니까 말은 교수인데 실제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교수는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연구 위주로 논문을 쓰는 일이 주된 일이고, 그 학생들 앞에서 강의도 일주일에 한 두어 번씩 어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러고 보니까 약간 사무적인 느낌도 있어요. 약간 딱딱한 느낌. 그리고 나이가 팔십팔 년생 서른일곱 살입니다. 거의 꽉 찼죠. 그리고 남자 출연자들을 봤을 때 한 삼십 대 초반에서 많아야 한 서른다섯 살 정도, 그 정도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훈훈한 느낌은 없지만은 나이 자체는 좀 어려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전 인터뷰를 보면은 연하를 만난 경험이 두 번 정도, 그리고 지난번 직전 남자친구가 다섯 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몸이 좋았나 봐요. 그리고 자기는 까무잡잡한 피부 이런 거에 환장하는 편이라고. 자, 몸이 좋았나 봐요 라는 그 얘기. 마치 딴 사람 얘기하듯이 어, 몸이 좋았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거는 일단은 몸이 좋았겠죠. 그 몸이 좋았다라는 게 덩치가 컸다라는 건지 아니면은 몸이 조각 같은 몸매라는 건지 그것까지는 나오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여자들이 봤을 때 좀 호감이 가는 그런 남자다운 그런 체격, 다부진 체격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좋았나 봐요라는 거는 본인이 뭔가 직접 대놓고 아, 몸이 진짜 좋았어요 이렇게 말하면 조금 민구스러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약간 삼 인칭 화법, 몸이 좋았나 봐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성적 매력이 있어야 좀 끌린다. 섹시한 남자. 사실 뭐 섹시하다, 잘생겼다, 몸이 좋다. 이제 몸이 좋다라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객관성을 띠고는 있는데 섹시하다, 잘생겼다 보면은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자기는 잘생긴 남자 좋아한다고 했는데 실제 선택하는 남자들을 보면은 우리들이 봤을 때 잘생기지 않은 남자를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아, 나는 눈이 높아, 나 잘생긴 남자 좋아해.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내가 어, 나는 잘생긴 남자 좋아해, 외모가 좋아야 돼, 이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공감을 못할 수도 있을 뿐더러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플러스 요인이 되기는 좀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얼빠 느낌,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발언들은 신중을 기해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가 항상 하는 얘기가 데프콘 너무 섹시하지 않냐고 밑밥을 까는 거죠. 그러면서 그 부산은행 다니는 영철, 십일 기 영철, 그리고 소방관이었던 십팔 기 영식, 그거를 예를 들더라고요. 왠지 데프콘 생뚱맞잖아요. 아, 립서비스도 참 잘한다. 그리고 자기는 몸 좋은 사람하고 성격 좋은 사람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면은 사귈 때는 몸 좋은 사람을 선택을 할 것 같은데 결국은 성격 좋은 사람하고 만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것도 아이러니한 게 내가 연애는 줄곧 몸 좋고 몸이 다부지고 탄탄한 그런 남자들하고 연애만 하다가 갑자기 결혼할 때 되니까 그런 거 다 버리고 몸은 완전히 꽝인데 성격 하나만 좋은 사람, 그 사람을 선택을 한다. 굉장히 뭔가 안 맞죠. 그 선택 자체가 굉장히 극단적이긴 하지만 뭐 성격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 좋게 본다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여기서 드러나는 거는 영숙은 몸 좋은 남자를 좋아한다. 그 몸 좋다라는 게 뭐 헬스를 많이 해가지고 몸이 쩍쩍 갈라지고 그런 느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다부지고 탄탄하고 뭔가 피지컬이 되는 그런 느낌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의 직업은 어떤 게 좋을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 아빠도 의사고 동생도 의사고 형부도 치과 의사고, 그러니까 집안이 의사 집안인데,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싫지만 그렇다고 꼭 부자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여기서 또 가난에 대한 발언이 나옵니다. 저거는 뭔가 내가 의식해서 생각해서 아, 난 진짜 가난이라는 게 너무 싫다, 가난한 사람이 싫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좀 각인이 되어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말을 할 때 저런 단어들이 자기도 모르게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쓸데없는 얘기거든요. 사실 저거를 돌려서 표현하는 방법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 나 가난한 사람은 너무 싫다. 근데 또 부자일 필요는 없다. 이것도 굉장히 진실돼 보이지는 않아요. 어쨌든 단어 선택에 있어서 그렇게 적절한 표현은 아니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사실 본인의 집안, 아버지가 의사고 형부가 의사인 거지 본인이 의사인 거는 아니잖아요. 뭔가 내 배경하고 나를 동일시하는 느낌. 그렇다고 해서 그 배경을 완전히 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동일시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남편이 어떤 사람이면 좋겠냐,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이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가난은 싫지만 꼭 부자일 필요는 없어요. 이거거든요, 대답이. 칠 적절치는 않았다. 그래서 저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까지 아직 솔로인 거, 이제 서른일곱인데 지금까지 솔로인 거는 아무래도 좀 눈높이가 있지 않을까. 눈높이가 그 아버지와 형부의 직업에 맞춰져 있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뭐 꼭 의사일 필요는 없을 거는 같은데 그렇다고 문턱이 낮을 것 같지는 않아요. 게다가 몸도 좋아야 됩니다. 턱이 높은 거죠. 진입장벽이 낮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은 정숙. 옷 입고 온 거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왔어요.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잘 꾸미고 나오다 보니까 남자 출연자들도 이게 혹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핏 흐린 눈으로 보면은 옛날에 슈가의 아유미, 그리고 성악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성악을 전공을 하긴 했지만 자기는 돈을 잘 벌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음악은 진짜로 내가 여기서 일 등 엄청나게 잘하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다 라는 생각을 해서 좀 다른 분야로 진로를 바꾼 것 같습니다. 사전 인터뷰에서 남피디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꽉 찼다고. 결혼 적령기가 꽉 찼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얘기는 글쎄요, 한 서른일곱, 서른일곱은 좀 넘을 것 같고 서른여덟에서 서른아홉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마흔이 넘어가면은 뭐 꽉 찼다고 표현을 하지는 않죠. 넘어갔다고 표현을 하지 꽉 찼다고 표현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 서른여덟에서 서른아홉 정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자기가 결혼이 늦어진 이유는 자기도 어느 정도 경제적인 기반을 마련해놓고 결혼 준비를 해놓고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늦어진 기는 한 건데 꼭 그럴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마음 맞는 사람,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은 결혼을 했어야 되지 않나. 사실 요즘 시대에 내가 갖출 거 다 갖추고 준비할 거 다 해놓고 그리고 나서 결혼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죠. 내가 부모님한테 어느 정도 경제적인 지원을 받거나 금수저, 은수저 어느 정도 숟가락이 있는 경우고, 자기가 스스로의 힘으로 준비를 한다라는 거는 어, 정말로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정숙 같은 경우는 연하들이 유독 대쉬를 했다고 해요. 연하들이 대쉬하는 경우는 아마도 성격 자체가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활발하고 리드하고 좋게 말해서 예, 그런 거고, 조금 크게 다른 측면에서 얘기를 하자면은 약간 여자 여자한 느낌, 그런 느낌이 조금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오빠들이죠. 이제 오빠들이 봤을 때 그렇게 진취적이고 리더십 있고 엄청 활발하고 이런 것보다는 좀 여자 여자하고 좀 순하고 그런 것들을 좀 선호하거든요. 실제 남자들이. 물론 성향에 따라서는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연하들이 그런 성향의 누나들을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번 기수 여자 출연자들은 정숙하고 비슷한 성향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남자들은 그에 반해서 조금 조용하고 그런 성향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연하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다가오더라도 결국은 그런 모습 때문에 결국은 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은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거죠. 연애할 때는 장점이지만 내가 결혼을 생각을 하게 되면은 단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기 때문에 뭔가 이게 뭐라고 정의를 내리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본인은 남자한테 기대고 좀 여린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다고는 하는데 당연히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모습들이 잘 안 보여지는, 잘 표현이 안 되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연하들이 들이대고 그런 악순환이 조금은 반복되지 않았나. 그리고 예고편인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런 옷들을 좋아한다고. 한여름이면은 막 그 절단났다, 절단났다고 완전히. 그 얘기는 뭔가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자기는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잘 입고 선호하고 잘 어울리고, 그리고 노래를 부를 때 보니까 약간 박지윤 같은 느낌. 가수 박지윤. 개인적으로 가수 박지윤을 좋아하긴 했는데 약간 비슷한 창법이에요. 성악 창법. 그리고 좀 충격적이었던 거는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말을 자주 듣는다고 해요. 왜 그 얼굴로 그렇게 열심히 사냐. 어떤 의미일까요? 나는 너무 이뻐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아도 뭔가 잘 풀리는, 잘 되는 그런 인생일 것 같은데 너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사냐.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본인도 민망한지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웃죠. 음, 많이 웃어도 됩니다. 다음은 순자. 순자는 내리자마자 손에 들고 있던 그 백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네, 어떤 백인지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큰 캐리어 가방에 저 백을 들고 도도히 등장을 하더라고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도도한 느낌도 있고 착한 느낌은 <laughs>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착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고 좀 다가가기 어려운 느낌들, 쉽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남자들이 쉽게 말을 걸 수 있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보통 자만추를 통해서 만나왔다. 그래서 친구의 지인, 어, 이런 루트를 통해서 만났는데 그 중에서 잘생겼거나 꽂히는 사람이 있으면은 연락처도 물어보고 표현을 하는 편이라고. 그리고 관심이 없는 사람이 대시하면은 칼차단을 하고, 약간 호불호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는 오밀조밀 예쁘장한 얼굴을 좋아한다고 해요. 그런데 첫인상 선택에서는 영수를 선택을 했어요. 오밀조밀 예쁘장한 얼굴을 좋아하는데 영수를 선택을 했다. 그러니까 그 외모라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이다. 본인의 개인적인 성향이 엄청나게 많이 반영되는 부분이라는 걸 우리가 또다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영수가 오밀조밀 예쁘장한 얼굴일까? 한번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도 연하였고, 그런데 집안 반대로 양가 부모님들이 연상연하에 대한 반대가 있어서 결혼까지는 못 갔다고 해요. 결혼까지 거의 갔었던 것 같아요. 거의 결혼 단계였는데 양가 부모님이 반대를 했다. 그리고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미래가 안 보여서 서로 합의하에 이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단순히 연하라서 반대를 하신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죠. 그리고 첫인상 선택할 때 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 시키더라고요. 영수한테. 이행시 해달라, 노래 불러달라 뭐 그렇게 하는데 일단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냥 평범하고 평이한 예, 그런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다음은 영자. 아, 딱 느낌이 영자 같아요. 그냥 외모 자체가 영자다. 이번에 결혼 커플이 있는데 영자라는 썰이 유력하죠. 뭐 웨딩 사진을 봐도 다른 여출들이라기보다는 영자 느낌이 저도 좀 강해 보이고, 상대는 뭐 영호라는 썰도 있고, 그런데 또 우연치 않게 첫인상을 영호를 선택을 하죠. 이 부분은 조금씩 지켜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영자도 팔십팔 년생 서른일곱 살입니다. 그래서 영자 같은 경우는 불같은 연애, 지치지 않은 연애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들, 사십 대가 되겠죠 보통. 사십 대 남자들은 아무래도 그게 불가능하다. 매일 보는 게 불가능하다. 불가능하죠 사실. 힘도 예전 같지 않고 기력이 좀 딸리고, 그래서 조금만 움직이고 활동해도 쉽게 지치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자가 원하는 그런 연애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거의 아마 삼십 대 초반 정도 돼야 영자가 원하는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연하를 만나본 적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럴 만한 기회가 없었다. 그리고 예고편을 보면은 어, 굉장히 화끈합니다. 걸크러쉬 느낌이 있어요. 남자가 결제를 하니까 아, 어린 놈이 자꾸 결제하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영자는 처음 등장했을 때의 모습보다는 그 방송에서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조금 더 괜찮지 않나, 어, 점점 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옥순, 옥순은 어, 그냥 딱 옥순 같아요. 그리고 자기는 위아래로 다섯 살 정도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조금 더 넓히고 싶다, 생각의 폭을. 자, 그 얘기는 거의 나이는 안 보겠다라는 겁니다. 뭐 슈가 박수진, 배우 이주빈 뭐 닮았다고 하는데 아, 조금씩 닮은 구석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의 이상형은 진하게 생긴 사람보다는 무쌍에 안경 낀 훈훈한 그런 남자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똑똑한 사람을 좋아한다. 그리고 나한테 자상하고 다정한 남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뭐 대부분 여자들이 그러겠죠. 자, 그런데 어떤 남자 출연자 한 명한테 푹 빠진 것 같아요. 예고편을 보니까 거의 뭐 감정 추스리지 못하고 눈물까지 흘리던데, 자, 그 남자가 과연 누구일지 어, 예상은 잘 안 되는데 설마 첫인상 선택을 했던 그 사람은 아니겠죠. 자, 마지막으로 현숙인데, 현숙은 어, 글쎄요, 좀 세 보이다는 느낌도 있고 고집이 있어 보이고 약간 융통성이 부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아, 느낌입니다. 그냥 느낌. 실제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약간 my way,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공부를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외고의 연세대, 그리고 원래 물리 쪽을 공부를 했었는데 또 다시 다른 학과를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팔 년 동안 공부만 했다고 하거든요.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더 매력적으로 느끼다. 아마 현장하고 관련된 뭐 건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뭐 전문직이 될 수도 있는데, 전문직은 사실 사 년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특히 뭐 의사 뭐 이런 것들은 조금 힘들죠.
그리고 자기는 얼굴보다는 피지컬을 많이 보는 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현숙 같은 경우는 영철, 철이 만들어 놓은 라죽, 라면죽 그거 보고 정내미가 떨어졌는데 그거는 좀 너무했어요. 비주얼도 비주얼이고 어쨌든 본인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했지만은 거기서 어, 안 된다라고 얘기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정내미가 뚝 떨어졌는데 결국은 상철도 초반 인기가 전부 다 앞으로가 굉장히 험난할 것 같고, 현숙 같은 경우는 글쎄요, 피지컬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상철에 대한 마음이 사라지고 그렇다면은 영철한테 갈지 아니면은 영호한테 갈지 궁금해지네요. 어쨌든 이번 기수 여자 출연자들은 전반적으로 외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나이가 있어서 그렇지 외적으로는 괜찮은데, 게다가 남자 출연자들은 연상을 선호하는 남자들이고 그래서 궁합이 어느 정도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